여러분, 이거 익마챌 있잖아요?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? 접는다고 그랬는데 접을 수가 없었어. 랭킹을 뺏기고 210 몇 등까지 내려갔어요.
암, 이젠 억지 당하는 게임이 맞지.
예, 이거 골대가 벽입니다, 벽. 옆으로 안 가져요. 옆으로 안 가져요, 이거. 덩쿨 타고 버섯 먹으라는 거 아닌가? 어? 그러네? 야, 여기다 숨겨놨네. 슈렉인가? <laughs> 아, 이거는 그거예요. 여기를 치고 이거를 쏘고 이렇게 하고요. 주차해놔. 주차해놓고 들어가요. 들어간 다음에 여기 있으란 얘기야. 와, 이게 익수야? 미친 거 아니야? 이게 익수라고? 그러니까 쉬익 아니냐? 어? 이거 여기 네, 호탈 마냥 저 쓸 겁니다. 그렇지. 건물이 왜 있어? <laughs> 아니, 말이 되냐? 아! 저거는 그냥 스페어로 아껴가는 거잖아. <laughs> 진짜 그냥 스페어로 아껴가는 꼼수인 줄 알았거든요.
무조건 죽어야 되네 이거. 무조건 죽어야 되네 이거. 이거 어쨌든 살 방법 없잖아. 무조건 죽어야 되네. 네, 무조건 죽어야 돼요. <laughs> 방법이 없네요. 진짜. 야, 저중력이야. 이거 저중력 어려운데. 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딱 한 번. 이거 저중력이라서 겁나 어렵거든 이거. 나이스! <laughs> 일단 아, 상자 갖고 갈걸. 진짜 있구나. 어, 야. 이렇게 가자. 위에서 뭔가 난리가 펼쳐지고 있어. 붕붕이 다음으로 호구. 야, 이 미친. 어휴. 죽는다. 죽여라. 야, 그거 내 보너스야! 내 보너스야, 보너스 죽이지 마! 내 보너스야, 내 보너스! 죽이지 마! 내 보너스야, 그거! 저 새끼가! 저 새끼가! <laughs> 미친. 나 개쩔지 않냐? 이거 보세요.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죠? 주작이죠. 보여줄까? 이거 마리오 1으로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하는데 뉴슈마는 못하잖아요, 사람들이. 짜잔. <laughs> 이제 뉴심화 할 줄 알아.
Phew, made it.
이겁니다, 이거. 오!
Let's go.
아!
정답. 시험 끝난 후 노래방에서 날뛰기.
<laughs> 찍히네요. 목숨 갈라고 이런 거 나왔구나. 화살표 다 믿으면 안 되죠? 여기도 이때 가는 순간? 오. 오. 딱 가는 순간? 투명 블럭이 없네. 우와, 다행이다. 착한 놈인가? 아, 가기 싫은데? 가기 싫은데 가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아까 봤죠? 요 끝이 문이었지. 첫 번째 아니고 세 번째 아까 맨 끝이 정답이었잖아? 그러니까 맨 끝이 안 넣었을 거야. 첫 번째는 심리상 사람들이 정답으로 안 집어넣어. 그러니까 두 번째. 나이스. 프로이트냐고? <laughs> 아니 근데 사람의 심리가 그러잖아요. 근데 오! 이 자식아! 아, 나 망했어요. 어! 망했는데? 오!
아니잖아. 아니잖아. 이 위에 있을 거잖아. 그치, 여기지, 여기지. 저 건너편 뭐지? 세이브도 없고. 아, 이거 보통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? 어! 어? 자식이, 씨. 어, 씨! 그래도 이번엔 누가 좀 덜 시킨다. 좀 덜 시켜요. 아, 왜? <laughs> 진짜 예술이다. 야, 어떻게 하면 맵을 이렇게 만들어서 했지? 이거 진짜 세이브가 있다고 근데? 그 와중에? 야, 이게 어떻게 29초에 끝나? 어, 개높아. 이거 개높아, 이거. 어우! 오늘 3000은 못 가겠다. 2970에서 마무리할게요. 3000은 힘들 것 같고. 어려워요. 저 뭐라 써놨는데? 18초? 오! 와우! 달달한 거. 목숨은 없지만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거요.